안녕하세요. 저출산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청첩장보다는 부고장을 더 받는 시대가 되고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죽음이 철학과 종교를 넘어 과학에서도 화두이지요. 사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영혼이 있어 내세로 갈까요? 아니면 원자나 더 작은 단위의 각자의 의식이 그대로 담긴 채 물질로 우주에 확산될까요? 과학기술 쪽에선 죽음의 의미가 조금 다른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지난주 십일자 엠아이티 테크놀로지 리뷰는 미국 보스턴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줄기세포 컨퍼런스에서 청중이 너무 많이 몰린 탓에 경찰이 들이닥쳐 청중의 절반을 내보냈다는 기사를 다뤘는데요. 청중들은 이날 과학이 노화를 역행시키는데 얼마나 가까워졌는지 알고 싶어 했고, 세포 reprogramming이라 불리는 새로운 역노화 기술 개념을 주창한 후안 카를로스 이즈피수아 벨몬테를 잠깐이라도 보기로 했답니다. 노화방지 스타트업 알토스랩스의 회춘, 즉 rejuvenation 분야 전문가인 벨몬테는 분자기술을 이용해 인간 수명을 사십 년 이상 연장할 수 있다고 주장해왔는데요. 이날 발표 내용은 오늘 영상 뒷부분에 간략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내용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죽음의 죽음, Death of Death라는 책을 오늘은 리뷰해볼까 합니다. 지난달 십오일 출간됐고요. 공동저자 중 한 명인 호세 코르데이로는 천구백육십이 년 베네수엘라 출생으로 세계학술 아카데미의 회원이며 휴머니티 플러스 부회장, 밀레니엄 프로젝트 이사, 싱귤래리티 대학교의 교수이기도 하고요. 일본 무역진흥기구의 아시아경제연구소, 모스크바 물리공과대학교의 물리기술연구소, 러시아의 고등경제대학교의 초빙교수로 재직하고 있지요. 미국 엠아이티에서 공학을 전공했고 워싱턴 디씨에 있는 조지타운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했으며 프랑스 인시아드에서 경영학을, 베네수엘라의 시몬 볼리바르 대학교에서 과학을 공부했답니다. 공동저자인 데이비드 우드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세계 최초로 성공적인 스마트폰 운영 체제를 만든 심비안을 공동 설립한 스마트폰 산업의 선구자랍니다. 그의 팀이 개발한 소프트웨어는 이후 몇 년 동안 노키아, 모토롤라, 소니 에릭슨, 삼성, 엘지, 후지츠, 파나소닉 같은 회사에서 만든 오억 대의 스마트폰에 탑재됐고요. 미래학자이자 분석가로 활동하고 있는 그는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수학 석사학위를, 웨스트민스터 대학교에서 과학 명예박사학위를 받았답니다. 노화는 사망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원인이라는데요. 세계에서 매일 십오만 명이 사망하는데 이 중 십만 명 이상이 젊다면 죽지 않았을 원인으로 사망하는 것이지요. 세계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오 세 미만 인구보다 많아졌고 이 추세는 계속될 것 같네요. 전 세계 의료비는 세계 전체 지디피의 십 퍼센트에 달하고 장수배당금이 필요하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지요.
아무튼 노화를 치료하는 것은 앞으로 가장 큰 비즈니스 기회가 될 수도 있답니다. 사피엔스의 저자 유발 하라리는 호모데우스에서 이렇게 얘기했지요. 현대과학과 현대문화는 삶과 죽음에 관해 전혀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다. 그들은 죽음을 형이상학적 신비로 생각하지 않으며 죽음을 삶의 의미의 원천으로 보지도 않는다. 오히려 현대인에게 죽음은 해결할 수 있고 또 해결해야 할 기술적 문제다. 지난 수십 년간 생물학과 의학 등의 많은 진보가 이루어졌지요. 천구백오십삼 년에 디엔에이 구조가 발견되었고 천구백육십칠 년 첫 심장이식이 이루어졌고 천구백팔십 년에 천연두가 퇴치됐으며 이천삼 년 인간게놈 염기 서열 해독이 완성됐고요. 현재 재생의학, 유전자가위 크리스퍼 편집, 치료복제와 장기 바이오 프린팅 등의 놀라운 발전이 이어지고 있지요. 센서, 빅데이터 분석, 인공지능을 이용한 의료 결과의 해석과 분석이 점차 많아지고 있는데요. 세계 각지의 과학자들은 이미 노화의 원리와 이를 되돌릴 방법을 연구하고 있답니다. 미국을 비롯해 일본, 중국, 인도 등 아시아, 그리고 독일, 러시아, 스페인, 브라질, 멕시코, 아르헨티나까지 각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마드리드에 있는 스페인 국립암연구센터는 평균 수명보다 사십 퍼센트 더 오래 사는 쥐를 만들었고, 미국 캘리포니아주 라호야에 있는 소크 생물학연구소에서는 영상 맨 앞에 언급한 이즈피수아 벨몬트 교수가 생쥐를 사십 퍼센트까지 젊어지게 하는 기술을 개발했지요. 케임브리지, 하버드, 엠아이티, 옥스퍼드, 스탠퍼드 등 세계 최고의 대학 연구진들은 미국 므두셀라 재단이 후원하는 므두셀라 생쥐상에 관심을 가지고 있답니다. 생쥐의 수명을 사람으로 치면 백팔십 년으로 연장한 과학자들에게 이미 상이 수여됐지만 완전한 목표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므두셀라처럼 거의 천년에 달하는 인간 수명에 도달하는 것이랍니다. 생쥐 실험은 장점이 많은데 생쥐 수명이 자연 상태에서 일 년, 실험실 조건에선 이 내지 삼 년으로 비교적 짧고 게놈이 인간과 구십 퍼센트 정도 같기 때문이랍니다. 얼바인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마이클 로즈는 노랑초파리의 기대 수명을 네 배로 늘렸고요. 아칸소 대학교의 로버트 레이스는 예쁜 꼬마 선충의 수명을 최대 열 배까지 늘리는 데 성공했네요. 최근 몇 년간의 중요한 과학적 발전 덕분에 인간의 노화 역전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크고 작은 기업들이 등장했답니다. 페이팔 창업자 피터 틸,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 구글의 세르게이 브린과 래리 페이지, 메타 마크 저커버그, 오라클의 래리 앨리슨 등이 항노화 생명공학에 투자하고 있고요. 구글은 지난 이천십삼 년 칼리코, 즉 캘리포니아 생명기업을 설립했고, 저커버그와 그의 아내 프리실라 첸은 한 세대 내 모든 질병을 치료하고 예방하기 위해 사실상 모든 재산을 기부하겠다고 말하기도 했네요. 제프 베이조스는 세포 재프로그래밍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해 지난 이천이십일 년 다른 억만장자들과 함께 맨 앞에 언급한 알토스랩스 투자자로 합류했지요. 알토스랩스는 러시아 태생의 억만장자 유리 밀너가 설립해 화제가 됐었지요. 유럽과 부유한 아랍 국가 그리고 동아시아에서도 거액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세계 최고의 과학자들 중 일부는 공개적으로 노화 역전 기술을 연구하고 있다는데요. 하버드의대 유전학 교수이자 하버드와 엠아이티의 보건과학기술 교수이며 유전학자, 분자공학자, 화학자, 합성생물학자인 조지 처치는 이렇게 말했네요. 우리는 아마 이 년 안에 첫 번째 개 실험을 보게 될 것이다. 만약 그 실험이 효과가 있다면 인간을 대상으로 한 실험은 그 뒤 이 년 안에 시작되어 팔 년 안에 끝날 것이다. 일단 몇 가지를 시도해서 성공하면 그것은 긍정적인 피드백의 선순환을 이끌어낸다. 지난번 양자물리 양자컴퓨터 영상에서 자주 언급했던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미국의 물리학자 리처드 파인먼은 이렇게 얘기했네요. 생물학에서는 아직 죽음의 불가피함을 나타내는 그 어떤 증거도 발견되지 않았다. 이것은 나에게 죽음이 필연적이지 않으며 생물학자들이 인간에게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육체적 질병 치료법을 발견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사실을 암시한다. 세포 노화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유전자가 예쁜 꼬마 선충에서 발견된 게 천구백팔십 년대이지요. 복제양 둘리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태어났고 최초의 유도만능 줄기세포는 이천육 년에 얻어 이천십 년에 첫 번째 치료가 이루어졌답니다. 생명체가 지구상에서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최초의 살아있는 유기체는 박테리아 같은 증식 능력을 가진 매우 작고 단순한 세포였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현재 박테리아는 지구를 식민지화한 유기체이지요. 박테리아는 일 그램 토양에 약 사천만 개가 존재하고 일 밀리리터 담수에 백만 개가 살고 우리 몸에는 우리 세포보다 열 배 많은 박테리아가 살고 있고요. 피부와 소화기관에 특히 많이 사는데 물론 세포보다 크기가 훨씬 작고 일부는 유익한 영향을 미치지요. 전 세계 박테리아 수는 오 곱하기 십의 삼십 승 개로 추정된답니다. 단위를 써서 표현하면 오퀘타인데요. 오천조에다 다시 천조를 곱하면 되네요. 우리말로는 억, 조, 경, 해, 자를 넘어 자의 천배인 양이란 단위를 써서 백양개랍니다. 참고로 박테리아가 바이러스보다 십에서 백 배 크답니다. 박테리아는 완전한 세포기관을 가진 생물체이지만 바이러스는 디엔에이나 알엔에이 정보만 가진 단백질이지요. 박테리아는 핵이 없는 미생물이어서 원핵생물이지요. 핵이 있는 진핵생물과 구분되네요. 현재 모든 생명체는 사십억 년 전 루카에서 진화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박테리아나 고세균 같은 원핵생물이 먼저 등장하고 동식물을 포함한 진핵생물이 나타났을 것으로 추정된답니다. 그런데 박테리아 같은 원핵생물은 이상적인 성장 조건만 갖춰지면 대칭적으로 분열하면서 결코 죽지 않는 불멸의 특징을 갖고 있답니다. 모든 박테리아가 분열을 통해 죽지 않는 것은 아니고 이론적으로 세포는 죽지 않지만 모든 생명체와 마찬가지로 배고픔, 열, 고농도 염분 건조, 탈수 등으로 죽을 수 있고요. 하지만 적어도 이상적인 조건에서 대칭적으로 번식하는 박테리아는 불멸이랍니다. 물론 비대칭 분열로 번식하는 박테리아는 나이를 먹고요. 과학자들은 핵을 가진 최초의 유기체, 즉 진핵생물이 약 이십억 년 전에 나타났고 지구상의 모든 후속 생명체와 동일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고 추정하지요. 최초의 진핵생물은 단세포였고 그 중에 곰팡이류가 있었으며 특히 최초의 효모는 생물학적으로 불멸이었답니다. 과학자들은 분열 효모세포는 이상적인 조건에서는 노화하지 않고 노화는 스트레스로 인한 비대칭 손상 분리 후 발생한다는 결과를 얻었답니다. 대칭적으로 번식하는 박테리아가 불멸이듯 생명은 죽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기 위해서 등장한 것인데요. 생물학적 관점에서 체세포는 일회용인 반면 생식세포나 줄기세포는 노화하지 않고 죽지도 않는답니다. 그런데 체세포도 죽지 않는 다세포 진핵생물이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됐는데 바로 히드라이네요. 히드라는 바다와 담수에 사는 자포동물의 일종인데요. 크기가 수밀리미터에 불과한 포식자로 침을 쏘는 세포가 가득 찬 촉수로 작은 먹이를 잡는답니다. 무성생식, 유성생식으로 번식하고 자웅동체, 즉 암수한 몸이고요. 모든 자포동물들은 세포가 끊임없이 분화하기 때문에 상처를 입어도 회복할 수 있는 재생 능력이 있지요. 홍해파리는 유성생식 후 세포를 보충하는데 이런 순환을 무한반복할 수 있답니다. 홍해파리 전문가인 구보타 신이라는 과학자는 뉴욕타임스 기고에서 이렇게 말했네요. 홍해파리가 노화를 어떻게 역전시키는지 알아내면 우리는 위대한 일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스스로 진화해서 불멸의 존재가 되는 것이다. 플라나리아로 알려진 편형동물은 조각조각 잘라내면 각 조각이 완전한 벌레로 재생하는 능력이 있다는데요. 고도로 증식하는 성체 줄기세포에 의해 무한히 재생하는 것으로 보인답니다. 바닷가재는 노화에도 번식력이 약해지거나 감소하지 않으며 나이든 바닷가재가 어린 바닷가재보다 번식력이 더 왕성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이는 텔로미어라고 알려진 염색체의 끝부분에서 길게 반복되는 디엔에이 염기 서열을 복구하는 효소인 말단소체 복원효소, 즉 텔로머레이스 덕분일 것으로 추정된답니다. 대부분의 척추동물은 배아 단계에서 텔로머레이스를 생산하지만 성체가 되면 이를 생산하지 못하는데 바닷가재는 성체 조직에서 이를 생산한답니다. 하지만 바닷가재는 탈피를 통해 성장하기 때문에 불멸의 존재가 아니고 껍질이 크면 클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지요. 세계에서 가장 장수하는 무성번식 유기체로 미국 유타주에 위치한 북미 사시나무가 있는데요.
서식지 전체가 지하에 거대한 뿌리 체계를 가진 단일유기체랍니다. 판도라고 불리는 이 사시나무 군락은 모두 사만 그루나 되며 뿌리 체계는 약 팔만 년 됐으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생물 중 하나로 여겨지네요. 총 무게는 육천육백 톤이 넘는 것으로 추정된답니다. 개별 유기체로 가장 오래 생존한 것은 산호, 동물 껍데기, 암석광물 알갱이, 구멍 속에 사는 엔돌리스인데요. 고세균, 박테리아, 곰팡이, 이끼, 해조류, 아메바 등으로 극한 지역에서 생존해 우주생물학자들의 연구 대상이고요. 이들은 수백만 년 된 것으로 추정되고 일만 년마다 번식한답니다. 최고령나무는 천구백육십사 년에 나이가 오천 년이 됐는지 검증하기 위해 절단된 미국 캘리포니아 삼림지의 프로메테우스가 있고요. 현재 사천팔백사십오 년으로 추정되는 그 친척 므두셀라가 있지요. 피해를 막기 위해 공개하지 않은 나무 중에 나이가 오천육십이 년으로 추정되는 나무도 있답니다. 이 나무들은 강털소나무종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개별 유기체 중 가장 장수하는 나무랍니다. 이집트 피라미드가 건설되기 훨씬 전에 이들이 태어난 셈이지요. 영국 웨일즈에는 란저니우 주목이라는 나무가 있는데 나이가 사천에서 오천 년으로 추정되고요. 스리랑카의 스리마보디 사원의 보리수는 수령이 이천삼백 년이 넘었네요. Negligible senescence, 즉 미미한 노화라는 뜻인데요. 미미하게 아주 늦게 늙는 유기체 목록도 만들어졌는데요. 아이슬란드 조개가 오백칠 세, 한볼락이 이백오 세, 홍해성게가 이백 세 등이네요. 그린란드 상어는 그린란드, 캐나다, 노르웨이, 북극해 등에서 사는데 사백 년에서 오백 년을 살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네요. 사람의 신체는 노화하는 체세포로 주로 이루어져 있지만 노화하지 않는 생식세포와 만능줄기세포가 있다는 점에서 이들 미미한 노화 유기체들과 유사점이 있는데요. 인간의 장수 기록 보유자는 천팔백칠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에 태어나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사일에 사망한 잔 루이스 칼망이랍니다. 백이십이 년 백육십사 일을 살았네요. 프랑스 남부의 아를에서 평생 살았고 빈센트 반 고흐를 만났으며 팔십오 세까지 펜싱 연습을 했고 백 세까지 자전거를 탔답니다. 진짜 백이십이 세를 살았는지 사실 여부에 대한 논란도 일부 있었네요. 미국 버지니아주 담배농부였던 헨리에타 렉스는 천구백이십 년 팔월 일일에 태어나 자궁경부암으로 서른한 살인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 사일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다섯 명의 자녀를 둔 아프리카계 미국인이었던 그녀는 의학과 생물학에 엄청난 기여를 했답니다. 존스 홉킨스 병원에서 그녀를 치료한 의사들은 그녀 몰래 자궁경부의 조직 샘플을 채취해 연구했답니다. 연구를 통해 그들은 헬라로 알려진 불멸의 세포를 생성했네요. 헨리에타 렉스 이름을 딴 헬라는 계속 분열 증식해 대를 이을 수 있는 복제세포이고요.
이 세포들은 소아마비 백신이나 에이즈 치료를 포함한 다양한 의학적 발견에 기여했답니다. 헬라세포는 실험실에서 개발된 최초의 인간세포였고 생물학적으로 불멸이었고요. 이 세포들의 일부는 세포 분열 후에도 죽지 않았답니다. 세포의 대량 번식이 이루어졌고 헬라세포는 암, 에이즈, 방사선과 독성물질 영향 치료는 물론 유전자지도 등 수많은 과학적 목적을 위한 연구를 위해 세계 과학자들에게 보내졌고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접착 테이프, 접착제, 화장품, 제품의 인체 민감성 조사 등에도 쓰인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과학자들은 헬라세포를 이십 톤 이상 생산했고 헬라세포와 관련된 특허만 만 천 건이 넘지요. 헬라세포 덕분에 파킨슨병, 백혈병, 유방암과 기타 암을 치료하는 유전자 치료법과 약물이 만들어졌답니다. 암이 끼치는 큰 비극은 다른 질병과 달리 암세포가 노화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번식한다는 건데요. 스스로 죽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죽여야 하며 빠를수록 좋답니다. 늙지 않는 유기체 또는 거의 늙지 않는 유기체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았고요. 우리 신체에서 최고의 세포인 생식세포도 노화하지 않고 또한 최악의 세포인 암세포도 노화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됐네요. 노화 이론의 전문가인 얼바인 캘리포니아 대학교 생물학자인 마이클 로즈는 우리 삶의 후기 단계에서 노화를 늦추거나 멈추고 되돌릴 수 있다고 예상한답니다. 영상 맨 앞에서 설명드린 미국 보스턴 줄기세포 컨퍼런스에서 이지피수와 벨몬테는 회춘 현상 또는 조직의 노화 역행 현상을 뒷받침하는 증거들을 검토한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후성유전체라는 게 있는데 후성유전체는 유전자 자체 또는 주위에 있는 일련의 화학적 제어 장치로 어떤 유전자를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할지 결정한답니다. 이들은 개별 유전자나 염색체의 영역을 제어해 일부는 영업 중이라는 표시를 해두고 다른 일부는 줄을 감아 단단히 묶은 이어폰을 주머니 깊숙이 넣듯이 보관하는데요. 이러한 제어 시스템에 장애가 생기면 노화와 많은 질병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는 세포를 회춘시키기 위해 후성유전체를 reprogramming하거나 초기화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발표에서 그는 reprogramming된 세포가 어떻게 스트레스와 손상에 더 탄력적으로 반응하는지 보여주었답니다. 한 실험에서 그는 쥐의 치명적인 수준의 초고용량 아세트아미노펜을 투여했는데 쥐들이 야마나카 인자라고 불리는 특별한 단백질로 구성된 reprogramming 치료를 받으면 절반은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고지방 음식을 먹은 돌연변이 쥐는 비만이 되었지만 reprogramming 단백질을 소량만 투여해도 지방 조직의 증가를 막을 수 있었다고 강조했답니다. 하지만 이 기술에 대해 많은 연구자들은 여전히 회의적이고 일부는 벨몬테의 극단적인 주장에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고 말한답니다. 이날 벨몬테는 알토스랩스가 추구하는 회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의 증거를 제시했는데요. 정크 디엔에이네요.
일부 연구자들은 노화로 인해 유전자의 사십오 퍼센트를 구성하는 정크 디엔에이의 일부에 대한 조절력을 잃게 된다고 추측하는데, 정크 디엔에이는 전이 인자 또는 점핑 유전자로 알려진 유전자의 잔여물로 바이러스처럼 자신을 복제할 수 있답니다. 벨몬테는 유전자 약물로 이러한 유전자 요소들을 인위적으로 억제하는 실험을 진행해오고 있죠. 인간 유전자 코드의 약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라인원이라 불리는 요소가 대표적인데, 실험 결과 그는 reprogramming 기술과 비슷한 회춘 효과를 얻을 수 있었답니다. 미발표 데이터지만 전이인자의 효과를 reprogramming하거나 억제함으로써 쥐의 연골을 재생할 수 있었답니다. 지금까지 Death of Death 책 앞부분을 간략히 알아봤고요. 다음 회엔 노화란 무엇인가, 세계 최대의 산업, 수명 연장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소 어려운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